코바늘 사슬뜨기 시작해 볼게요. 실에 바늘을 걸어서 한 바퀴 돌립니다. 그리고 이게 꼬인 부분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실을 걸어서 요 고리 부분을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러면 고리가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생겨요. 그리고 너무 당기지 말고요. 바늘이 여유롭게 이렇게 통과할 정도의 여유를 줍니다. 그리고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 사슬 하나가 생긴 거예요. 자, 항상 고리가 어, 바늘이 이렇게 여유롭게 왔다 갔다 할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를 해봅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그리고 뜨다 보면 이제 이 잡는 부분이 멀어지면 당겨서 잡아주세요. 너무 당기면 바늘이 이 실을 걸어서 바늘이 통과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여유가 있을 정도로 잡고 해줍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 사슬뜨기예요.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지금 열 개만큼 할 건데요. 코수는 열한 개 떴어요. 이제 짧은 뜨기를 해볼게요. 짧은 뜨기는 필요한 코수는 열 개인데 열하나 하는 이유가요. 짧은 뜨기 하나가 사슬뜨기 하나 높이하고 같아요. 그래서 짧은 뜨기를 할 거면 첫 코 말고 두 번째 코에 스타트 해줍니다. 실 감아서 빼면 두 가닥이 됐죠? 실 감아서 뺍니다. 요게 짧은 뜨기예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다 보면 어디에 넣어야 될지 정확히 모를 수 있는데요. 사슬을 하면 실이 이렇게 세 가닥 보여요. 하나, 둘, 셋. 그러면 첫 그 한 가닥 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당길 때는 손을 움직여서 여기를 잡고 빼주고, 또 바늘 낄 때 두 가닥이 만들어졌을 때 힘을 받아야 되니까 손을 움직여서 이쪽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또 손 옮겨서 전체를 잡아주고요. 코를 넣을 때는 사슬 쪽으로 잡아주고, 당길 때는 전체를 잡아주고, 자, 넣어서 빼고 두 가닥이 됐을 때 또 감아서 빼고, 자, 잡아줘야 조금 빼기가 쉬워요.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는 됐는데요. 짧은뜨기가 지금 이제 한 단, 한 줄을 했잖아요. 한 줄과 한 단은 같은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을 바꿀 때는 사슬을 하나 합니다. 그 다음에 방향을 돌려주세요. 그리고 어디를 스타트 해야 될지 모르, 모를 때는 첫 코, 짧은뜨기는 첫 코부터 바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또 짧은뜨기 해줍니다. 자, 사슬에 들어갈 때는 정확히 알았는데 그 다음에는 이렇게 구멍이 보여요. 요 사이로 코를 넣으시면 돼요. 방법은 같아요. 자, 넣을 때랑 뺄 때랑 이게 잡아주는 손을 주의해 보세요. 넣고 빼고 전체를 잡아주고 넣고 빼서 전체를 잡아주고, 요렇게 하면 끝부분에 오면 어디까지 넣어야 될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요. 요 끝까지, 끝까지 전체를 다 넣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한번 더 해볼게요. 줄 바꿔서 사슬 하나 뜨고 방향 돌려서 첫 코, 바로 첫 코에 넣어줍니다. 빼고 빠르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짧은뜨기 해봤어요.